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여지없이 또 올림머리를 하려고 마네킹 앞에 앉았습니다. 바리깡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라인은 바리깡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2.5에서 한 3cm 이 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는 여지없이 똑같이 바리깡 라인을 내놓으시고 backcomb을 넣어서 봉을 세워서 놓고, 자, 이 머리로 여기 지금 backcomb을 해놓고 토대 지금 여기 <clears throat> backcomb을 해놓은 요 자리에 요 머리카락을 빼놓으세요. 위로 이렇게 빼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빼놓으시고 요 밑머리는 자, 이렇게 양쪽에 똑같이 이렇게 갈라 놓습니다. 갈라 놓으시고 이 머리를 쪽머리처럼 묶으셔도 되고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안착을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묶어 보겠습니다. 탄탄하게 묶어서 매듭 형태이죠. 묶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매듭으로 리본 형태로 두 개가 나오죠. 네. 자, 앞머리, 이 사이드 머리는 최대한 볼륨을 드라이나 아이롱으로 이렇게 띄워주세요. 그래서 호가시를 사용해도 되시지만 젊은 분 같으면 글쎄 얼굴형이 기본적인 얼굴형을 가진 분이라면 그다지 볼륨은 많이 필요치는 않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볼륨을 넣어주시면 되고, 자, 디스코 머리처럼 이제 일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시고, 자, 여기서 바꾸는 거예요. 두 가닥으로 바꾸셔서 이렇게 볼륨을 띄워놓고, 자, 여기 요 선들의 명암이 더 또렷하게 하시고자 하면 손으로 집어넣어서 살짝 들어주세요. 이렇게. 여기 뒷머리에 아까 그 뒷머리 부분에 매듭을 해놓은 부분에 <clears throat> 이렇게 머리를 얹어서 해주신 다음에 왁스나 어떤 스프레이를 좀 이용을 하셔서 이 머리를 매끄럽게 빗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왁스를 사용하셔도 되고 스프레이를 사용하셔도 되고 원장님들 편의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밑에 머리들이 지금 양감이 많이 없지만 이 머리들이 통통해 보이게 만드셔야 돼요. 통통해 보이게. 통통해 보이죠. 이렇게 피면 통통해 보이잖아요. 이 통통해 보이는 거를 원장님들께서 만드셔야 돼요. 그냥 또르륵 마는 것이 아니라 또르륵 말되 통통해 보이게. 예. 내 눈에도 보기 좋으면 남의 눈에도 보기 좋은 것처럼 통통해 보이게 이렇게 만드세요. 아무래도 좀 토실토실해 보이면 어려 보이는 맛도 있겠죠.
네, 원장님. 예, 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셨지.
플라워를 만드실 때 더 입체적으로 하고자 하실 때는 스프레이로 후카시를 넣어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대신 이제 손이 많이, 시간이라는 그 부분이 좀 더 많이 걸리겠죠. 플라워가 꼭 커야지만이, 꽃잎이 많아야지만이 그 디자인이 이쁘다고 생각진 않아요.